아빠와 딸이 함께 게임을 했어요. 그런데 결국 딸이 이겼어요. 저는 아이스크림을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아이스크림이 땅에 떨어졌어요. 선생님께서 수업 중에 질문을 하셨어요. 많은 아이들이 손을 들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정답을 맞추지 못했어요. 개는 밖에 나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문을 열지 못했어요. 그때 주인이 문을 열어줬어요. 바쁘게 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전화가 왔어요. 아, 김 선생님이에요. 엄마는 집 앞을 쓸고 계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운동하던 아빠가 지나갔어요. 아이들이 줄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키 작은 아이가 정말 잘해요. 아침 6시 10분이에요. 알람이 울렸어요. 그리고 곧 남자가 일어났어요. 공항에서 친구를 기다렸어요. 친구가 반갑게 인사했어요. 그리고 계속 이야기를 나눴어요. 갑자기 비가 많이 와요. 그러니까 역 앞에 마중을 나갈 거예요. 부모님께 큰 선물을 받았어요. 바로 자동차예요. 그래서 정말 기뻤어요. 여기는 슈퍼마켓이에요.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이 많아요.
어떤 수박이 맛있을까요? 그러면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인기 메뉴가 뭐예요? 저희는 스테이크가 유명합니다. 그러면 스테이크로 주세요. 택배입니다. 본인 맞으세요? 그러면 여기에 사인해 주세요.